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그냥 딱 보여요.
그쵸?
스윙을 엎는 것과 동시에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기울어져. 이런 소리 많이 들으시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 중심 이동이 보세요. 이 골반 있죠? 이 골반을 이렇게 쓰셔야 되는데 보세요. 치면서 일단은 내가 치려고 스윙이 먼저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보세요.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 중심을 내 골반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그렇게 하시면서 스윙의 기준을 두고 이 중심은 내 스윙을 도와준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두 번째 이유는 뭘까요? 두 번째 이유.
놔두고 이렇게 잡으려고.
그러니까 두 번째 이유는 내가 볼을 우리가 보통 예를 들어서 보세요. 손뼉을 쳐야 되는데 이렇게 쳐야 되는데 보세요. 이렇게 쳐. 손목을 먼저 움직여. 두 번째 이유.
그냥.
그러니까 내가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힘을 너무 많이 주면 경직되잖아요. 손가락에 힘을 줘요. 아, 줘야 돼. 손가락에. 그리고 여기가 움직이지 않게 잡고 하완을 이용해서 딱 쳐보세요. 자, 스윙 기준은 왼쪽 눈앞에서 내 손등이 보일 정도로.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딱 쳐보세요. 딱, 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세 번째. 왜 이렇게 문제점이 많아요? <laughs> 문제점 많은데? 세 번째 문제는 어깨가 올라가. 보세요. 스윙은 어깨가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 그러니까 어깨가 올라가니까 여기가 붙어. 어우, 스윙이 그리고 경직돼. 경직되지 않게. 다시 해볼게. 여기는 한 주먹. 손목 꺾지 말고. 자, 그리고 때렸어요. 자, 기울어지지 않게 왼쪽 눈앞에 손등. 여기 다 기준. 자, 갔어요. 수덥. 수덥 해보세요. 무릎을 피면 안 되죠. 그렇지. 예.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자, 또 문제점 있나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렇게 계속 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계속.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게 하도 기울어지니까 고개까지도 이렇게 돼요. <laughs> 고개. 왜 그러냐면 내가 볼을 칠 때 볼이 왔어요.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봐, 빗 맞죠? 그래서 빗 맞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상대한테 정확하게 빵 때리고 싶은데 자꾸 빗 맞는 거야. 그게 원인이에요. 다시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괜찮아요. 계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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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탁, 탁, 탁. 그렇죠. 근데 이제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내가 볼을 강하게 치고 싶어. 솔직히 게임할 때 내가 강하게 쳐서 득점하고 싶은 다들 그런 욕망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치면서 눌러. 누르지 말고 볼이 나가도 괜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올라가 버려. 올라가 버려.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아우 자세.
자세. 자, 스톱. 제가 볼을 안 줬어. 그러면은 첫 번째 스윙으로 기다리느냐, 두 번째 내 중심 허리로 기다리느냐, 뭘로 기다려야 돼? 중심으로 기다려야지. 근데 중심으로 못 기다리면은 내가 서두르게 되고 그리고 누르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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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자, 기다려. 탁. 자, 기다려. 좋았죠? 딱. 그렇지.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러니까 상대방이 여기서 만약에 디펜스를 했어요. 디펜스를 하면 이렇게 여기서 받으면 볼이 어떻게 가요? 빨리 가죠. 근데 상대방이 뒤에서 받았어. 그러면은 늦게 가잖아. 좀 늦게 가겠죠. 그럼 기다려야 된다는 거지. 다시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자, 기다려. 기다려. 자, 하나, 둘. 스윙의 기준을 자, 쭉 올려보세요. 쭉. 그렇지. 자, 올려. 스톱. 그렇죠. 자, 스윙 기준이 여기죠. 근데 막상 칠 때 보면 이 기준을 벗어나서 여기서 이렇게 돈단 말이야.
엎어치고.
돌지 말고 기준은 무조건 지킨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좋아지는 거예요, 스윙이. 자, 다시 해볼게요. 자, 해보세요. 기준. 자, 준비. 하나, 둘. 그렇지. 자, 준비. 자, 스톱. 스톱. 준비. 준비. 자, 지금 스매싱이야. 그럼 여기 딱 여기서 기다려요. 공간을 좀 더 만들어줘. 공간을 만들어주면 내가 볼을 칠 때 어떻게 되죠? 더 강해지겠죠? 자, 하나, 둘. 그렇지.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아예 볼 봐봐. 자, 보고. 그렇지. 자, 보고. 자, 보고 칠 때, 자꾸 손목으로 가. 손가락이 좀 더 힘줘. 자, 다시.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